안녕하십니까, 미스터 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업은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D 휀다와 리어 도어 자차 보험건으로 복원을 하는 사례입니다. 내용 보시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뭐 아주 경미하거나 가벼운 찌그러짐은 아닙니다. 자, 이 정도 찌그러지면 어느 정도 어려운 작업이냐 라는 질문이 있다고 가정을 할 때 별로 어려운 작업이 아닙니다. 어, 뭐 아주 경미한 작업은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기술자 입장에서 아주 난이도가 높은 작업은 아닙니다. 다만 에, 시간은 좀 필요로 하고요. 또 어느 정도의 기술 수준만 되면 뭐 그렇게 어렵게 하지 않는 작업인데요. 어, 이때 필요한 공구는 펀치망치, 그리고 어, cold glue, cold glue, 글루덴트 만으로 예, 전부 복원이 가능합니다. 완성도도 뭐 굳이 제한 사유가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깨끗한 복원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작업 진행하는 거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번 작업은 자차 보험건으로 수리를 하는 경우입니다. 혹 고객님들 중에서 보험 이력이 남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보험 이력과 사고 이력 또는 수리 이력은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보험 이력이라고 하는 것은 보험으로 수리를 받았고 얼마의 수리 비용이 나왔다라는 이력이 되는 거고요. 차량 가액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실제 차량 가액에 영향을 주는 내용은 사고 이력, 수리 이력이 되죠. 예를 들면 뭐 도어를 교환을 했다 또는 판금 도색을 했다 이러면 수리를 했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기 때문에 이 사고 이력, 수리 이력이 차량 가액에 영향을 주는 거고요. 보험 이력 자체는 차량 가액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범퍼를 교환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뭐 일정 부분의 수리 비용과 보험 이력은 남겠습니다만, 어, 범퍼 교환이나 범퍼 수리를 했다고 해서 사고 이력이 되거나 수리 이력이 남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차량 가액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또 덴트는 찌그러진 차체를 그대로 펴내기만 해서 한마디로 어, 시간을 되돌리는 공법이죠. 그래서 어, 사고 이력, 수리 이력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걱정 마시고 복원하실 때는 사고 이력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게 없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비교적 어, 예상보다는 어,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작업도 깨끗하게 잘 나왔고, 작업 결과 보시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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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